집들이 괜찮다, 야. 야, 집들이 돈 된다. 집들이 돈.
무슨 생각해? 연비 생각! <laughs> 좋아요와 구독도 아시죠?
아, 이제 우리 집 좀 딴 사람들한테 소개시켜줘도 될 것 같은데? 뚜뚜님이다. 안녕하세요. 저희 집 구경하실래요? 네, 따라오세요. 짜잔! 뚜뚜님, 이거 보세요. 괜찮죠? <laughs> 여기 거실. 여기가 이제 그 맥주 한잔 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오늘 맥주 한잔 간다. 그렇지, 여기서 맥주 해야지. 아, 딱 아시네. 뭔지 딱 아시네. 아, 여기다 쉬는 공간. 이제 그러고 이제 받아내야 될 게 있죠. 집들이 선물 없나요? <laughs> 집들이 선물. 집들이 선물. 오, 선물 떠는 거 드린. 오, 대박. 우와, 우와, 오, 나 겉날개다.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좋아, 잘 뜯어냈어. 좋아. <laughs> 7시 메인 플라자 이벤트? 이벤트는 가야지. 이벤트는 놓칠 수 없지. 저도 <laughs> 선물 주세요. <laughs> 내 바로 앞에. 그렇지. 제발, 제발, 제발 나도 유튜브 선물. 유튜브 선물 주세요. 유튜브 선물. 잠깐만. 겉날개 방금 얻었는데 겉날개를 또 얻었어. 음식 살 수 있는 데가 있었거든요, 여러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식료품점. 그렇죠. 우와! 야, 미쳤네? 월남쌈 미쳤어. 월남쌈 이거 하나 사. 닭고기, 닭을 안 잡아왔네, 그러고 보니까. 부싯돌 4개 있으면 닭고기도 바꿔주네? 부싯돌도 좀 캐와야겠다. 육회. 맞아, 여기 육회 있었지. 과일 육회. 과일 육회. 과일 육회 하나요. 너무 맛있어 보이고, 소세지. 닭갈비가 미쳤지, 진짜. 닭갈비가 완전 미쳤지 않아? 이거를 좀 치킨하고 닭을 구해와야겠어. 일단 광산으로 가. 빙어, 동물 요쪽, 동물도 요쪽에 요런 게 있다. 닭 있다! 좋아. 닭이 잘 안 보이는데 한두 개씩 있나봐. Where is 꼬꼬? 꼬꼬가 이렇게 안 보일 일이야? 부싯돌이 빠를 수도. 아, 진짜 그렇겠다. 진짜. 야, 부싯돌 구하러 가자.
냐하.
자갈, 이건 자갈 아니야? 자갈만 캐자. 자갈만, <laughs> 자갈. 야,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야, 이런 사람 있을까? 아, 또 얘들 오기 시작하네. 야, 저리 가, 저리 가. 나 지금 바빠. 자갈 캐자. 야, 내가 지금 다이아 캐자는 것도 아니고 자갈 캐고 있는데 지금 나를 공격하냐. 너무하지.
여기까지 쫓아. 너 정말 너무하지 않니? 여기까지 쫓아오는 거? 내가 뭐 딴 거 파는 것도 아니고 자갈 파는 건데 이렇게까지 경계를 해야겠어? 나간다, 나가. 정말. 그래, 미안하다, 내가. 라디유! 라디유! 여기서 뭐해? 우리 집 놀러 올래요? 좋아, 한 명 더 끌어들였어. 좋아, 좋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왜 안 오지?
이거 안 되네. 아, 누구의 소리를 들었어.
아, 안녕하세요. 포레스트 지역 통화방에 계셨구나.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혹시 포레스트 주민이세요?
아, 네, 맞아요.
저도 포레스트 지역 살아요.
아, 반갑습니다. 저 서넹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연비라고 해요. 저희 집 놀러와 보실래요?
어유. 아, 네. 그러면은 저 길드전 잠시 마무리 중이라.
아, 네네. 그러면은 제가 이따가 찾아뵐게요.
네네네.
라디오님. 아, 여기 왔다. 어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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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 먹을 것도 있다고. 먹어, 먹어. 못 먹나? 먹는 척, 먹는 척. <laughs> 일단. 자, 이제 이게 다 이제 먹고 나서 다 이제 뱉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이제 음식값. 자, 이쪽으로. 자, 이쪽으로 오세요. 네. 별건 아니고, 먼저 선물을 내놓는 건가? <laughs> 어머, 좋아요. <laughs> 아, 이거 먼저 주네. 양심이 있어, 이쪽은. 이거 뭐, 야, 소파다! 우와, 책상이랑, 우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야, 야, 느낌은 감성 있다. 야! 집들이 괜찮다, 야. 야, 집들이 돈 된다. <laughs> 집들이 돈. 와, 감사합니다. 심심했대. 아, 심심했구만. 그래서 거기에 죽치고 있었구나. <laughs> 일단, 와, 미쳤다. 닭갈비. 닭갈비 진짜 미쳤어, 여러분. 여기에 딱, 와, 이렇게 작다고? <laughs> 잠깐만. 난 치킨. 아, 그렇지. 야, 치킨도 요만하네. 아이씨. 야, 그래도 한상 차림이다.
연비님, 맞다. 연비님, 아까 전에 집 가야 되는데, 지금 갈게요. 어디로 갈까요? 와, 그래도 여기는 그래도 view가 좋다.
여기 되게 괜찮아요.
와, view 좋은, 아니, 구조가 다르네?
해먹방이에요, 여기는. 아, 여기, 네, 3층도 있어요.
뭐 3층도 있어요?
저희 집에 집들이 오셔가지고 집들이 선물이 있으셔야 되거든요.
네.
<laughs> 아니면 나가실 수 없으세요.
아, 집들이요?
<laughs> 네.
아, 집들이 선물? 아, 저 이거 드릴게요, 이거. 뭐, 이 정도면은
와! 우와!
꽤 큰 거죠, 그거.
우와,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실,
와, 밥이다.
그러면 저희 집 한번 가보실래요?
네, 좋아요, 좋아요.
저희 집이 어디냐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아, <laughs>
그래서 제가 저희 집 좌표를 써드릴게요.
네. 아, 네, 그쪽으로 찾아갈게요.
찾아오실래요?
보물 있음.
아, 왜 잠깐만. 나도 가서 뜯길 것 같은데, 느낌상. <laughs>
아, 근데 저희 집은 안 꾸몄어요.
아직 안 꾸미실 수 있죠. 아, 여기는 이렇게 단이 있네.
네, 3층은 없고 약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우와. 여기 발코니 있다. 발코니 괜찮다.
잠깐만요. 들어. 아, 제가 채팅에 보물이 있다고 낚았더니 진짜 오셨네. <laughs> 제가 업적 깨려고 낚았거든요.
<laughs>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희 집 꾸미기 전에 보셨으니까 이거 집들이 선물 주셔야 되거든요.
<laughs> 아, 역시. 아, 그러면은, 제가 요거 드릴게요. 저한테도 한 개밖에 없는 되게,
게 없으세요?
네. 많으세요? <laughs> 아, 되게, 아, 좋은 거 많으시구나.
아, 저 사과가 4개 있어. 이거 드셔보실래요? 이거 맛있는데.
와, 복어다.
먹어보세요, 지금. 그거 지금 여기서 먹으면은 그 효능이 있어요.
아, 진짜요? 먹어지나?
된다.
이제 된다. 잠깐, 허기, 복, 당했네. <laughs>
당신은 속으셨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저도 꾸며야 돼가지고 이제 저도 도안하러 가겠습니다.
아, 네. 수고하세요.
재밌었습니다. 네, 질게임.
아, 네. 내다버린 사녀 설마 했는데 속을 줄이야. 아니, 근데 나 복어 그렇다는 거 알고 있었거든? 근데 혹시 이 마크 여기선 좀 다를 줄 알았지. 유튜브 하우스 앞엔 타운마스터 통해 건축 콘테스트를 참여하고 한정판 굿즈를 가져가세요. 좋아. 저걸 해야겠다. 굿즈다. 굿즈다. 근데 건축 콘테스트면 내가 1등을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자유 건축. 미리 지어진 건축물을 꾸며주세요. 아, 나 차라리 꾸미는 걸 잘할 것 같아. 템플릿에 건축을 할래. 여기 안을 꾸미면 되는 건가요? 이거 그냥 막 꾸미면 되는 건가? 원 안을? 야, 근데 원 안이 살짝 다 다른데? 아, 여기처럼 이렇게 안을 그냥 다른 걸로 꾸미는 건가 보다. 내 작품으로 이동, 이게 내 작품인가 봐. 살짝 그런 느낌으로 해볼까? 큰 꽃을 만들어가지고 살짝 벨 나오는 거 동화 뭐였지? 그런 동화 느낌 나게 꾸며볼까? 아, 미녀와 야수! 맞아. 미녀와 야수. 장미꽃 한 송이를 피워. 빨간색이랑 빨간색은 다 꺼내볼게요.
냐하.
뚫어뻥이라니. <laughs> 뚫어뻥이라니, 얘들아. 꽃이 그렇게 예뻐 보이지가 않네? 야, 야, 큰일 났네. 잠깐만. 꽃이 예뻐 보여야 되는데? 꽃대를 세우고, 그러고 들어가는 식으로 가자. 꽃이 아직 피지 않는 것으로 가자. 그 미녀와 야수도 보면은 꽃이 덜 폈어요. 꽃이 덜 펴야지 이게 꽃이 다 피면은 그 야수가 다시 돌아오는 거란 말이야. 요런 느낌으로 꽃 한 송이가 피어있고 나가봐. 꽃이 또 왜 옆으로 갔냐? <laughs> 꽃이 또 중간이 아니네? 아, 진짜 애매하네 이거.
이러고 여기를 눈과 함께 반짝이. 역시 건축은 무조건 반짝이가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됐어. 반짝이로서 조금 더 있어 보이는 느낌은 얻었지만 여기 앞쪽이 조금 살짝 비니까 저기다가 뭐 하나 더 채울 만한 뭐가 필요한데? 산호초? 물을 채워? 물에 산호를 띄워? 이거 근데 요런 거 너무 예쁘다, 색깔. 연비는 고민이 많아졌다. 아, 이게 안 하려던 짓 하려니까 진짜 힘드네. 아니면 물로 채울까, 진짜? 여기를 물로 채우고 밑에다가 산호를 좀 해놓는 거야. 어? 야, 나 느낌 왔어. 그리고 죽은 산호로 할까? 차라리? 어때? 죽은 산호. 느낌 있지 않아? 살짝 그러고 요러고 감성 있게 미녀와 야수에서 미녀와 야수가 이어지지 않았다면 막 이런 걸 제목으로 해. 그다음 <laughs> 감성으로 때워. 됐어, 됐어. 야, 이 정도면 완벽하다. 완벽해. 괜찮은걸? 이러고 물을 뿌려줘야 돼요, 여러분. 이러면 안 보여. 야! 야, 꽃이 안 보이는데? 야, 이건 생각 못했는데? 잠깐만. 망했노. 잠깐. 아, really serious한데? 와! <laughs> 야, 그래도 스펀지 있으니까 물은 빨리 없앤다. 야, 이대로 완성하자. 이대로. 손 안 댄 게 제일 예쁜 것 같다고? <laughs> 야, 나와. 나와! 저게 뭐야. 야, 저기도 쉽지 않은데? 오너 연비. 야, 나쁘지 않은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고 이름만 잘 지으면 돼. 작품명은 미녀와 야수가 이어지지 않았다면. 갑자기 이게 뭔 소린가 싶긴 하지만 미녀와 야수가 이어지지 않았다면. 지금 여기 보면 밑에는 이제 다 썩어 있고 봉오리는 피지 않고 그렇게 되겠죠? 저기에 이제 연비 유튜브 틀린다고. <laughs> 연비. 여러분, 연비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아시죠? 저기에는 연비 유튜브밖에 안 틀려요. 자꾸 살짝씩 이제 리모컨 바꾸려고 하는 것 같은데 <laughs> 리모컨으로 딴 유튜브 틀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그거 안 되고요. 연비 유튜브밖에 안 돼요. <laughs>